안녕하세요, 여러분. 소울 스토리타임입니다. 오늘 함께 들을 이야기는 아마노 아타루 작가의 나는 너에게 십 년 치의 를 전하고 싶어입니다. 빈칸에 숨겨진 십 년간의 이야기, 지금 시작해볼까요? 제십일 장. 우사와 네코무라 씨의 조언을 받아들여 서로의 마음속에 있는 응어리를 이번에야말로 청산해야겠다는 생각에 다음에 휴일이 겹쳐지면 미츠루와 느긋하게 대화를 나누자고 생각했다. 그런데 휴일이 오기 전에 나는 그녀와 얼굴을 마주하게 되었다. 그것도 평소에는 웬만하면 걸리지 않는 감기에 내가 걸려버렸기 때문이었다. 며칠 전부터 왠지 모르게 열이 나고 가끔 두통을 느낀 적도 있었지만 설마 그게 감기라고는 손톱만큼도 생각하지 못하고 그대로 내버려 두고 있었더니 몸 상태가 오늘 아침이 되어서 급변했다. 지독한 울렁증과 현기증에 휩싸여 열을 쟀더니 평소에는 절대 볼 수 없는 수치가 나왔다. 자기 관리도 안 된다니 무척 한심했지만 이 상태로 일을 할 수 있다고는 도저히 생각하지 못하고 쭈뼛쭈뼛 회사에 전화하자 팀장인 사메시마 씨가 전화를 받았다. 감기 따위로 쉬지 마 라고 차갑게 대응하리라고 생각했는데 사메시마 씨는 사루와타리 씨를 통해 최근 나의 상태가 안 좋은 것을 알고 있는 듯했다. 피로가 쌓였던 거겠지. 느긋하게 쉬면서 치료하도록 해. 그 대신 완쾌되면 지금까지의 몫까지 더 열심히 해야 할 테니까 라며 엄격한 그답게 말을 해주었다. 혼자 살고 가장 괴로울 때는 몸 상태가 무너질 때일지도 모르겠다. 식사를 만들 체력도 없고 식욕도 없다. 대식가인 내가 식욕이 제로라니 진짜 위험하다고 생각하면서도 바닥을 기어서 라이스의 밥그릇에 사료를 챙겨둔 뒤에 쓰러지듯이 이불에 누워서 몇 시간 정신없이 계속 잤다. 다음으로 내가 눈을 뜬 것은 부엌에서 풍겨오는 가다랑어 국물의 부드러운 향기 때문이었다. 아, 일어나셨어요. 괜찮나요, 카메씨? 걱정스럽게 문에서 나타난 미츠루, 라이스도 불쑥 얼굴을 내밀었다. 미츠루, 어째서? 제가 전화했는데 기억하지 못하시나요? 미안. 기억이 안 나. 그렇겠지요. 열로 몽롱한 느낌이었으니까요. 아무래도 일이 끝날 때 미츠루가 나에게 전화를 한 모양인데 받은 나는 거에 제대로 말을 하지 못하고 걱정한 미츠루가 여벌 열쇠를 사용해 집으로 들어온 모양이었다. 아, 다행이야. 조금 전보다 열이 내렸네요.
이불 옆에서 내 이마에 손을 대는 미츠루. 분명히 오늘 아침보다 열이 내린 기분이 들었다. 그녀의 옆에는 양동이와 수건, 시판하는 약, 젤리와 영양음료 같은 것들이 잔뜩 담겨있는 약국 봉지가 놓여 있었다. 시계를 보니 완전히 밤이 깊어졌다. 그렇구나. 지금까지 계속 간호해 주었던 거구나. 미안, 많이 사와줬네. 내 가방, 거기 있으니까 지갑 꺼내줄 수 있겠어? 일어서려고 하자 미츠루가 정말 이라며 어이없다는 듯이 얼굴을 찌푸렸다. 걱정할 부분은 그 부분이 아니에요. 어째서 알려주지 않으신 건가요? 어째서냐니 그야. 하여간 안정을 취해주세요. 그리고 저 오늘 자고 갈 테니까요. 뭐? 그건 안 돼. 감기가 옮을 테고, 아니 그보다 안 되는 거잖아. 어째서요? 저 카메 씨의 여자친구잖아요. 그, 아니, 그렇긴 한데, 하지만. 밤도 늦었고 돈은 줄 테니까 오늘은 택시로 돌아가. 가족한테는 말해두었고요. 장롱에 제 옷이 들어있는 것은 확인 끝냈어요. 필요한 것은 조금 전에 편의점에서 다 사놨고요. 아무래도 진심인 모양이다. 고집에 밀리고 말았다. 미안한데. 괜찮아요. 지금까지 제가 계속 민폐를 끼쳤으니까. 이 정도 하는 것도 당연하죠. 연약하게 몸을 움츠리는 나에게 그렇게 말하고 미츠루는 벽장에서 접이식 테이블을 꺼내더니 반숙이 올라간 우동을 냄비에 담아 대접해 주었다. 뚜껑을 열고 김이 확 오르는 냄비에서 소량을 퍼 공기에 담더니 미츠루는 후후 식혀주었다. 먹을 수 있을 것 같나요? 평소에는 거대한 그릇에 호쾌한 요리를 내오는 그녀지만 냄비 안에 부드러워 보이는 우동도 그렇고 그 양도 그렇고 잘게 썬 파와 얇게 썬 어묵이 깔끔하게 곁들여져 있는 것도 그렇고 평소 이상으로 배려가 담겨있는 듯한 느낌이 들었다. 나른함을 호소하던 몸은 타산적이게도 미츠루의 요리만은 원하는 듯해서 나는 느긋하게 우동을 입으로 옮겨 넣었다. 아, 안심되는 맛이야. 내 반응에 미츠루도 안심한 듯한 모습을 보였다. 라이스도 오늘만은 얌전해서 이불 옆에 궁둥이를 붙이고 우리를 귀여운 눈빛으로 지켜보았다. 산뜻한 맛에 폭신폭신한 달걀이 얽혀있는 우동을 후루룩 목으로 넘기자 아무리 그래도 전부라고는 할 수 없었지만 이것만으로도 꽤 회복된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고마워, 미츠루. 와줘서 살았어.
도움이 되었다니 다행이네요. 왠지 그다지 밥을 많이 먹지 않는 카메 씨를 보면 불안해져요. 느긋하게 쉬고 빨리 건강을 되찾아 주세요. 식사를 끝내고 약을 마시고 다시 누운 나에게 조심스럽게 이불을 덮어주고 나서 그녀는 싱긋 웃었다. 몸 힘들지 않으세요? 괜찮아. 우동과 헌신적인 간호가 효과를 발휘한 모양이야. 감기에 걸린 것은 불행한 일이었지만 이렇게 그녀가 찾아와 준 것은 행운이었다. 나는 여기서 말을 해둬야겠다고 생각했다. 있잖아. 그러자 그녀도 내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눈치챈 모양이었다. 미소를 지은 채로 살짝 고개를 끄덕였다. 얼마 전의 일이라면 사과하지 말아주세요. 아니, 사과할게. 미안, 정말. 괜찮아요. 사실, 저도. 침묵이 흐르고 미츠루가 먼저 입을 열었다. 저, 사실은 얼마 전에 카메 씨와 누에가하라 씨의 대화를 들었었어요. 알고 있었구나. 훔쳐 들을 생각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누에가하라 씨가 한 말은 거짓말이 아니라서 나갈 수가 없었던 터라. 내가 그 이야기를 거짓말이라고 믿어주면 좋겠다고 미츠루는 기원한 모양이었다. 자신의 진심이 폭로되고 싶지 않다고. 그러나 수족관에서 내 이야기를 들었을 때 미츠루는 모든 것을 깨달은 모양이다. 숨길 생각이셨는지도 모르겠지만 카메씨 표정으로 드러났으니까요. 이런 일 사실 말하고 싶지 않았을 그녀의 표정이 억지로 만든 미소가 또 괴로웠다. 죄송해요. 이제 사과하지 마. 그렇지만 카메 씨가 지금까지 계속 저를 좋아해줬는데 그런데도 저는 당신의 마음을 온전히 받아들이지 못하고 배신했어요. 이런 거 너무하잖아요. 진짜 그녀는 너무 많이 짊어지려고 한다. 그렇게 지금까지 자신을 탓하고 있었잖아. 나에게 나쁜 짓을 했다고 생각하고 있었잖아. 괴로웠겠지. 내가 더 너를 배려해줄 수 있었다면 좋았을 텐데. 저 따위보다 카메씨 쪽이 더 힘들었잖아요. 사실을 말하자면 힘들었다. 하지만 그래도 나는 삼 년 동안 함께했던 미츠루가 거짓말을 계속했다고는 의심하려고 해도 의심할 수 없었다. 처음에는 나 따위 전혀 좋아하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다른 사람을 좋아했을지도 모른다.
그렇다고 해도 지금까지의 삼 년은 미츠루가 진짜 나를 좋아하고 지금까지 함께하고 싶었기에 머물러 주었던 거라고 되돌아 생각해도 그녀가 보낸 온갖 감정들은 네코무라 씨나 우사가 말한 듯이 거짓이 아니라 진짜라고 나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었다. 나는 미츠루가 진심으로 나와 마주해 주었다고 믿고 있으니까. 너는 자신을 이 이상 탓하지 않아도 돼. 끝이 없는 갈등에서 여기에서 해방되도록 하자. 손만 뻗어 그녀의 머리를 쓰다듬자 미츠루는 또르륵 눈물을 흘렸다. 지금까지 마음속에 품어왔던 죄책감과 고뇌가 눈물방울이 되어 흘렀을지도 모르겠다. 그 작은 물방울을 나는 손가락 끝으로 몇 번이고 받아들였다. 미츠루는 앞으로 어쩌고 싶어? 저는 카메 씨를 좋아하게 된 이유도 모르는 채로 끝내고 싶지는 않아요. 삼 년 전처럼 많이 당신과 대화하고 여러 장소에 가서 웃고 같이 맛있는 것을 잔뜩 먹고 다시 한번 추억을 쌓아가고 싶어요. 이것이 지금의 진짜 내 기분이에요. 나는 목이 맨 채로 웃었다. 같은 생각을 했구나. 나도 너와 떨어지고 싶지 않아. 다른 누군가를 마음에 담아도 상관없어. 다시 좋아하게 될지 알 수 없다고 해도 지금 여기서 끝내고 싶지는 않아. 그도 그럴게 너는 내 첫사랑이니까. 이렇게 사람을 좋아하게 된 적이 없을 정도로 너를 많이 좋아하니까. 앞으로도 곁에 있고 싶어. 그것만은 무슨 일이 있더라도 변하지 않아. 솔직한 기분을 다 털어놓고 두 사람 사이에 있던 눈에 보이지 않는 벽이 조용히 무너지는 것 같은 기분이 들었다. 같은 인간이라고 해도 다시 더듬어 가는 길이 같다고는 단정 지을 수 없다. 그녀의 기억이 앞으로 되살아날지도 확실치 않다. 그렇다고 해도 우리는 걸어가기를 결심했다. 지금까지 같이 걸어온 길이라는 대답을 믿고서 구멍이 뚫린 퍼즐에 같이 조각을 채워가는 길을 선택했다. 소울 스토리타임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매주 화요일, 수요일, 금요일, 일요일에 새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이야기까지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그럼 안녕.